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불주호티비 이주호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새롭게 불주호티비가 런칭이 됐는데요. 자, 우선은 일단 이 채널의 목적은 시초가 배팅, 종가 배팅 뭐 이런 걸 통해서 단기간에 수익을 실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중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뭐 계시겠지만, 저는 일단 이슈, 수급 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이슈, 수급, 기술적 분석 등을 통해서 좋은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종가에 그리고 다음날 시초가에 베팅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위주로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해야 되며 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들을 제시를 하면서 한번 실전 투자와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도움을 드리는 그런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앞으로 내가 꾸준하게 뭐 시초가 베팅, 종가 베팅 이런 투자를 해볼 수 있는, 실전 투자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 위주로 제시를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투자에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많은 분들 뭐 <clears throat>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십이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종가 베팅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그 전에 오늘 시장의 주도 섹터는 바로 조선입니다. 네. 자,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자, 외국인들이 코스피, 코스닥 다 선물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선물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사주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조선인데, 그동안 조선은 약간 시장에서 소외를 받았지만 오늘의 이 반등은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오늘 종가 베팅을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조선 섹터가 핫했던 이유는 바로 이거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어, 인도 진출 기대감입니다. 자, 인도에 조선소를 지어서 이제 사업을 확장하겠다라는 취지고요. 물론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모멘텀이 그동안 있었지만 지금 새로운 모멘텀이 다시 생겨난 거죠. 어디? 인도 시장에 진출을 해서 뭔가 확장하겠다. 그러면 그동안 없었던 모멘텀의 등장.
네, 이러한 부분들이 저는 충분히 종가 베팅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선물 다 순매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매수를 해주는 주체 중에 눈에 띄는 게 조선 섹터의 외국인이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어제부터 지금 조선 쪽으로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어, 조선 쪽에서 한 종목을 종가 베팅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말씀드리니까요. 종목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종목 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보시면은 지금 어제부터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최근에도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는 게 조선입니다. 대장 중에 하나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인데 오늘 얘기할 종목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아니에요. 그럼 뭘까요? 자, 오늘 종목은 바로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입니다. 어, 엔진. 뭐 많은 분들이 엔진 아실 건데, 자, 보시면은 오늘 말할 종목은 오늘 십이월 구일 화요일 종가 베팅 종목 바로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우리나라 엔진 기술력은 뭐 사실 저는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의 엔진 기술력은 뭐 top of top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지금 외국인들 수급을 보시면은 자, 십이월 달부터 지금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장에서 굉장히 소외를 받았고 조정을 십일월 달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 거의 한 달가량 조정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지금 의미 있는 외국인들의 거래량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의미하는 바가 뭐냐? 자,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나라 증시에서 약간 반도체나 이런 쪽 그동안 잘 나갔던 종목군들을 차익 실현하고 이제 새롭게 어? 조선 쪽에 대한 모멘텀을 기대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의 수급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은 오늘 뭐 아직 종가는 안 됐습니다만 두 시 사십육 분 기준으로 팔십사만, 팔십삼만 육천 주 정도 어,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랜만에 거래량이 좀 올라왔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이평선도 지금 육십일 이평선까지 한 번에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장기평선 백이십일 선, 그 다음에 오일선이랑 육십일 선 사이 이십일 선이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어 육십일선이 위에 있었는데 오늘 육십일선 위로 한 번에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야, 오늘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물론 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쉬어갔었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모멘텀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인도에 진출을 한다. 그 안에서 엔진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은 바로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좋겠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뭐 이슈라던가 수급이라던가 거래량까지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럼 모멘텀까지 체크를 해보면요. 일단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은 일단 엘엔지, 메탄올 등 이런 친환경 연료의 이중연료 엔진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중연료 엔진을 통해서 결국에 목적은 뭐냐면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이엠오라는 국제해사 기구에서 지금 앞으로 탄소세를 부과하겠다, 친환경 선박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한 의무화, 그러면은 이 부분의 수요가 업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인도에 새롭게 지금 조선소를 짓는데 대부분 새롭게 발주받는 것들은 다 친환경 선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친환경 선박 수요가 이제 이십육 년도에도 계속될 전망. 자, 이러한 부분들이 모멘텀까지 딱 받쳐주니까 자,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외국인들 수급도 좋아요. 그 다음에 또 이슈가 하필 그동안 없었던 이제 미중 갈등 속에서 인도 진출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천연가스 가격 변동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겨울이 다가오고 있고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이 지금 엘엔지 선박에 대한 수요를 다시금 끌어올릴 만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재무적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좋고요. 앞으로도 호실적이 기대된다. 다만 value 부담은 살짝 있다라는 증권사 리포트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시-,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오늘 사줬다. 기관도 사줬다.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면 오늘 거래량도 저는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또 기술적으로 보면은 육십 일 이평선을 뚫어줬다. 그러면 종가에 베팅을 해서 내일 수익 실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목표가는, 어, 십만 원 부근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팔만 원 정도 잡으시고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팔만 원이라는 가격대라는 것은 오일선, 이십일선 다 깨버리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 팔만 원이라는 가격대는 손절 라인으로 잡고 목표가는 한 십만 원 구근, 십만 원 구근까지도 한번 우리가 노려보자. 그래서 만약에 내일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면은 십만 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종가 베팅으로 한번 try 해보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불주호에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바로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입니다. 자, 조선주들 그동안 소외받았고 그동안 조선 쪽에 관심이 없었던 분들, 오늘 이슈와 거래량과 수급들을 봤을 때 종가 베팅을 해볼 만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내일 좋은 결과 있기를 기도하면서, 어, 성투하시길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요. 저는 불주호의 이주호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